아, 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TK, 키를 좀 키울까요, 세구님?
네. 조금 좀 미니미니해지셨네요. 요새 귀여움 어필 많이 하시던데.
아, 요새 육수 우려야죠.
<laughs>
<laughs> 반갑습니다. TK 버튜버, 대구가 난 대구의 딸, 100만 유튜버가 될 제갈금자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! 좋습니다. 오늘 또 이제 버튜버 유명 버튜버시잖아요. 아프리카에서 시청자분도 엄청 많으시고 또 말도 엄청 잘하시고
그쵸. 예. 뭐, 덕분에 방송 잘하고 있습니다, 세구님.
유튜브 치트키에다가 또 캐릭터도 new로 바꾸셔가지고
<laughs> 네, 요번에 좀 새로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, 세구님한테는. 어떤가요?
네. 좀 많이 커지셨네요.
좀 더 버튜버스럽지 않나요?
네. 많이 커지셨어요.
요거는 좀 <laughs> 돈이 됩니다, 이게.
<laughs> 아, 그래요?
<laughs> 예, 예, 요즘 상당히 칭찬 많이 받고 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아, 누구한테 칭찬받는 거야? <laughs> 뭘 칭찬받는 거야? <laughs> 아, 좋습니다.
<laughs> 예, 좀 수근수근 다들 좋아해요.
그러면 이쪽에서 또 다음 패널분 기다려주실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돈주머니 이러네. <laughs>